방정식의 활용. 이제 매번 내가 이야기하던 거. 자, fx는 gx라는 녀석의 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뭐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 Y는 fx라는 녀석과 y는 gx가 있는데 이 둘의 교점을 생각을 하자. <clears throat> 교점을 찾는다는 것은 주어진 이 식과 이 식에 대해서 동시에 성립하는 x, y 좌표를 찾아낸다라는 건데, 자, 그것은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와 똑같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가감법을 통해 가지고 위에서 밑에 걸 빼버리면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들 수 있다라는 뜻이고, 이거는 곧 fx는 gx라는 것을 나타내는 거다. 이 녀석의 해를 찾는 것이 바로 위의 말과 똑같다라는 거죠. 이 해를 찾는다는 것은 교점의 x좌표를 찾는 거와 같다라고 그랬어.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여기서는 구체적인 근을 알고 있을 때도 뭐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인 거지만, 근의 개수를 찾을 때는 그래프적으로 해석해 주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라는 것을 이제 아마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럼 이 녀석의 실근을 찾자라는 것은 y는 fx라고 하는 녀석과 y는 0이라고 하는 x축과의 교점에 대한 x좌표를 생각해 주는 거와 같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자, y, fx는 k 마찬가지로 fx는 k를 생각하자라는 것은 y는 fx라는 그래프를 생각한 다음에 y는 k라고 하는 x축의 평행한 직선을 임의로 쫙 그었을 때 그때 만나는 점의 x좌표를 우리는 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세 번째가 보는 걸 위의 내용들을 다 포괄하는 내용. <clears throat> 이 두 그래프의 교점에 대한 x좌표가 결국 뭐를 이야기하는 거다? Fx는 gx라는 녀석의 해를 생각해 주는 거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fx랑 gx는 실질적으로 내가 정확하게 그릴 수 있는 거를 선택하시면 돼요. 이항 같은 걸 식의 변형을 살짝 섞어 가지고 내가 자신 있게 그릴 수 있는 거 두 개를 가지고 교점이 있니 없니 뭐 이런 것들을 판단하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실근의 개수를 찾아라. 그래프를 그려보면 된다는 거죠. 자, 이거를 fx라고 생각하고 시작을 해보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래프 개형을 찾기 위해서 f'의 x 미분 함수를 찾아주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6x를 할 수가 있겠고 3x를 묶어주게 되면 x 빼기 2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미분 함수가 아래로 볼록하고 걸리는 지점이 0과 2가 될 거다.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라는 뜻입니다. 증가한다. 그럼 밑에서 출발할 수밖에 없는 거야. 감소하다, 증가한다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가 0, f에 대입해보면 3, 2, 대입해보면 8 마이너스 3, 4, 12 플러스 3이 될 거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그럼 x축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 있어? 요쯤에 있겠지 뭐 대략적으로. 그래서 근의 개수를 찾아래. 3개입니다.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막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프를 이용해서 찾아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여기도 마찬가지 fx라고 하는 것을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 빼기 2라고 두자. 자, 인수분해서 할 수 있으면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근데 미분해서 우리는 연습을 해보자. 미분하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3이 될 거다. 3을 묶어주고 x 빼기 1에 x 더하기 1로 인수분해가 될 거니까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 마이너스 1과 1에서 걸립니다. 그럼 3차 함수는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고 마이너스 1, f에 대입해서 계산해보면 0인가? 마이너스 1 플러스 3 빼기 2니까 0이 되죠. 자, 1 집어넣으면 뭐 마이너스 4가 나오게 됩니다. 자, 아무튼 x축은 y는 0이라는 거니까 이렇게 걸리겠지. 그래서 두 개. 이해됐어요? 실질적으로 인수분해 해도 되지. 뭐 딱 보면은 마이너스 1 넣으면 0이라는 걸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x 더하기 1이라는 인수를 가질 것이고 x의 제곱 2차를 만족하기 위해서 뭐 빼기 x를 쓸 거고 상수항 때문에 빼기 2, 1, 2 마이너스 x 더하기 1 전체 제곱에 x 빼기 2는 0꼴이니까 서로 다른 두 개입니다 해도 되지만 지금은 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계속 찾아가는 연습을 합시다. <clears throat> 자, 4차. 자, 저런 거를 문 2차식, 복 2차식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Fx라고 하는 것이 x의 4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빼기 1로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 거야. 자, 지금 2차와 상수밖에 없지. 1차와 3차는 없지. 홀수차밖에 홀수차가 없는 상태야. 그럼 이거는 우함수.
보나마나 그림을 그려봤자 반드시 y축의 대칭인 그래프를 가질 거야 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분을 한번 해보자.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4x, 4x를 묶어주니까 x의 제곱 빼기 1. 그럼 0과 1과 2다, 그죠? 그럼 미분함수가 3차니까 밑에서 출발.
왜 0과 1과 2예요?
0과 마이너스 1과 1입니다. 뭔 소리고? 마이너스 1과 0과 1입니다. 말이 나왔네. 자, 그래서 감소하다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한데, 감소하니까 당연히 위에서 출발해야 감소를 하겠죠. 이런 식으로 대칭형으로 생겼다라는 뜻입니다. y축을 기준으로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죠. 그럼 x축은 볼 거 없이 여기 있을 거다 이 말이야. 따라서 두 개밖에 없다. 자, 두 번째 내용, 도함수를 이용해서 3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판별해보자. <clears throat> 도함수를 이용해서 실근을 판별해보자. 결국 도함수를 이용한다라는 것은 그래프의 개형을 이용하겠다라는 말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고 이제 x축과 어떻게 되는지를 판단해봐, 뭐 이런 뜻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2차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판별식의 부호를 이용해 가지고 근의 개수를 판별할 수 있으나 3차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도함수를 이용해서 실근의 개수를 알 수 있다 이런 말이 있는데, 결국은 극대값과 극소값을 활용해서 3차 함수, 3차 방정식의 근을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그냥 단순히 이렇게 증가하는 거, 이렇게 증가하는 거면은 x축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무조건 하나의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렇게 생긴 게 있다면 x축이 여기 있으면 하나, 극소값에 걸리게 되면 두 개, 극대값에 걸리게 되어도 두 개, 극대와 극소 사이에 x축이 있다면 세 개, 극대보다 크면 하나, 이렇게 구분이 될 거니까 x축을 기준으로 극대가 작다면 0보다 그럼 하나가 될 수밖에 없다. X축을 기준으로 극소가 0보다 크다면 하나밖에 있을 수 한 개밖에 없다. 극대는 0보다 큰데 극소가 0보다 작다면 이렇게 두 개가, 세 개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예요. 극대가 0이거나 극소가 0이라면 두 개가 되겠지. 이해됩니까? 극대 극소를 가지고 다 찾을 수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을 가지고 하나하나 생각을 해본다라는 뜻인 겁니다. 그 판별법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결국은 그래프 개형을 완성해 주시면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요 그림들은 참고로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실근의 개수를 a 값에 따라 조사를 해보자. 자, 이것도 자, fx는 2x의 세제곱 플러스 3x제곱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y는 a라는 것이 있어서 a 값에 의해서 교점의 개수가 달라질 수밖에 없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f의 그래프를 알기 위해서 미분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겠죠. 자, f'x라고 하는 것이 아래로 볼록한 상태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가 0일 거야. 그래서 이렇게 생긴 상태가 될 것이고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값을 구해보면 1인 걸 알 수가 있고 0 넣으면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x축이라는 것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상태더라. 그래서 <clears throat> y는 a, x축과 평행한 직선이죠. 밑에 있으면 교점 몇 개? 한 개. A가 음수일 때는 실근 개수 한 개. A가 0이면 두 개. 0보다 A가 큰데 1보다 작다면 요 사이에 있다는 뜻인 거니까 3개. A가 1이라면 2개. 여기 걸린다는 뜻이니까요. 얘보다 더 크다면 하나밖에 없겠지. 이렇게 구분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앞에 이제 요 뒤에 문제 보면 이란단 말이에요. 실근의 개수라고 하는 것을 GA라고 하자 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 A 범위에 따라 함수값이 다 정해지잖아. 그럼 그래프도 그릴 줄 알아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3번. 서로 다른 실근 3개를 가질 수 있도록 하는 A 범위를 찾아라. 자, 이 A 때문에 우리가 그래프를 완성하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A는 넘겨놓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6x의 제곱 플러스 9x는 a라고 써놓고 이쪽 그래프를 완성한 다음에 y는 a라는 직선을 그었을 때 서로 다른 세 개의 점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하는 a 범위를 찾아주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얘를 fx라고 쓴다면 <clears throat> f'x는 3x의 <clears throat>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가 될 것이고 3을 묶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3이 될 거고 1, 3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아래로 볼록 걸리는 지점이 1과 3일 거야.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거고 1,4라고 계산이 될 거고요. 3,3 넣으면 0이 나오겠네. 0이 됩니다. 자, 이거 계산 좀 빨리 하는 게 27이라 계산하지 마시고요. 3의 세제곱 마이너스 3의 세제곱과 관련이 있도록 그냥 생각을 한 거거든. 6이라는 것을 2 곱하기 3으로 본다면 2 곱하기 3의 세제곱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9 곱하기 3은 27이니까 또 3의 세제곱이라고. 그럼 이게 이제 0이다는 건 뻔하다 이 말인 거야. 그런 식으로 조금 계산하면 좀 수월해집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A가 어디 있으면 3개라? 사이에 있으면 당연히 3개겠지. 그래서 A의 범위는 0보다는 클 것이고 4보다는 작으면 이제 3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 되겠지. 자, 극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는 무조건 1개입니다. 계속 증가하니까 하나밖에 안 돼. 극대 극소 부호와 같은 경우 1개, 극대 극소 부호와 다른 경우는 실근이 3개. 저걸 보고 이제 그래프 개형을 떠올려서 생각을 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